뛰어다닌 거.
여기가 어디죠?
돈의문 박물관 마을입니다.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바로 돈의문 박물관입니다.
이렇게 다들 음흉하게 얘기해?
돈의문 박물관 마을입니다.
아, 이거 방금 무의식적으로 그냥 컨볼트하고 내려온 건데 높이가 장난이 아닌데 여기가 <laughs> 최고 시간이 장난이 아니야. 아, 우주에 있는 것 같아 내가 스스로.
근데 마을 안내소에 전화도 드렸고요.
건물에도 말씀을 드려가지고 올라가도 된다고.
네네. 안에 계신 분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네. 네, 요 건물 올라갔고요.
예. 어디로 올라갔어요?
좀 바깥쪽 담으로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올라가기 전에 안에 계신 분한테 이제 말씀 여쭤보고, 마을 안내소에서 괜찮다 그랬으면 해라라고 하셔가지고,
예. 예. 왜 올라간 거죠?
저희 하는 운동이 파쿠르라는 운동인데, 네네네, 맞습니다.
오늘 운동. 아, 그저 건물 띄워놓고 뭐 그런 거예요?
네.
그래.
오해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예.
뭐 큰일은 아닌 것 같으니까. 근데 일단 그런 운동 하려고 하면은 일단 나무집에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지금 저희도 허락받고 이제 하려고 했는데, 네, 약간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위험한 운동하네. <laughs> 그래요.
<laughs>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아이고.
예, 그래.
예, 다른 의도 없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래요.
너무 죄송합니다.
조심하고 그러다
네.
네.
깨지면은 본인 깨지면은 본인은 아프겠지만 마음은 부모들이 아파.
아, 맞습니다.
그렇잖아.
예.
깨지는 본인이야 뭐 깨지든 말든 뭐 본인이 아픈 거는 괜찮지만 다른 사람 아프게 하면 안 돼.
네네. 예,
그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게 제가 뭐 설치 담당자인데요.
아이고, 네네. 네.
아, 네네네.
이게 뭐 선생님들이 여기서 뭐 그런 운동이 뭔지는 알겠는데 저희 마을이 되게
네네.
네.
오래됐어요.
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저쪽으로 뛰어넘어가 버리면 떨어지고 방수 문제 이런 것도 생기기 때문에 관리에 문제가 생겼어요.
네.
네.
제가 뭐 경찰에 신고한 건 오바 같은데
아,
아, 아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선생님께서 아까 이걸 가지고 주위에서 막 찍고 그러길래
예, 예. 아, 네.
아, 네네.
이분들 또 저녁 때 와서 또 하실까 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네.
네네네. 저희가 커뮤니티에도 잘 공지해가지고, 네, 요런 일 다시 안 생기게 하겠습니다.
예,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